네, 안녕하세요. 훈이아빠입니다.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온라인 중수셀러 카페에서 질문이 올라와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답을 남겨봅니다. 질문상은 게시글이 되게 길었는데, 글이 되게 길었는데 대략적인 내용은 뭐 그런 거였어요. 이게 이제 시작하시는 단계고, 뭐 구매대행도 알아보고 있고 위탁도 괜찮은 것 같고 사입해서 해볼까 생각도 하고 뭐 브랜드도 뭐 이런저런 방향에 대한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어려웠던 점이 무엇이었을까요? 좀 고려해야 될 부분 아무 얘기라도 부탁드립니다. 이 말을 보고 제가 글을 남기기보다 이렇게 저는 그냥 운전하면서 떠드는 게 좀 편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. 제가 3년 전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때 돌아가 보면 3년 한 4개월 됐나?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던 게 좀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정리를 해봤어요. 정리를. 일단은 온라인 쇼핑몰 굉장히 메리트 있는 그런 거고, 왜냐면 다른 걸 하면서 또 같이 할 수 있으니까 병행해서. 저도 지금 아직까지 직장을 다니고 있고요. 근데 이게 너무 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. 구매대행도 있고 위탁도 있고 사입도 있고 막 그랬는데, 일단 목표액을 저는 설정했거든요. 다들 노래처럼 부르는 월 1,000만 원, 월 1,000만 원, 네, 순수익 1,000만 원. 그거를 목표로 했어요. 근데 시작 단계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단계에서 제가 그거를 설정했을 때는 약간 좀 터무니없다는 느낌이었죠. 그냥 뭔가 목표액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게 설정을 했고요. 그렇게 하고 목표를 하고 방향을 잡다 보니까 위탁이나 구매대행으로는 내가 직장을 다니면서 1,000만 원 벌기에는 현실적으로 힘들겠더라고요. 이게 그렇게 많이 팔리지도 않고, 그리고 내가 총판을 뚫어가지고 내가 독점으로 판매하는 위탁이면 또 가능할 것 같은데, 자본이 많다면 또 가능할 것 같은데, 해보니까 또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정답은 사입해서 파는 거구나. 그렇게 저는 방향을 잡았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어려운 점은 방향 잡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나. 그래서 방향을 좀 빨리 잡으시고, 그 방향을 잡으려면 메타인지가 중요하다. 메타인지. 시장을 알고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고객들의 성향을 알고 그들이 뭘 원하는지 알고 그들의 불편함을 알고 내가 할 수 있는 게임, 그러니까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시간과 지식과 내 성향과 내가 좋아하는 것, 내가 잘하는 것, 그리고 나의 자산, 그리고 나랑 같이 할 수 있는 팀, 뭐 형제가 될 수 있고 와이프가 될 수 있고 자식이 될 수 있고 엄마나 아빠가 될 수도 있고요.
사람마다 사람마다 틀리잖아요. 예, 그리고 내 주변에 나한테 물건을 굉장히 좋은 물건을 저렴하게 줄 수 있는 지인들, 공장 뭐 이런 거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수입하는 분이 될 수도 있고요. KC 인증 받고 아니면 되게 저렴하게 엄청나게 많이 갖고 와가지고 막 터는 사람들, 이렇게 사람마다 할 수 있는 게 틀려서 그거를 좀 분석을 하고 파악을 하고 결정을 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나서 일을 벌리는 거죠. 예. 그래서 뭐가 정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좀 그런 건 없는 것 같고요. 제가 해보니까 성공해서 떠드는 사람들 다 운이 좋아서, 근데 그 운을 결과로 만들려면은 당연하지만 실력이 있어야지 그 운도 잡을 수 있는 거고요. 실력은 기본 베이스고 거기에서 운이 따라줘야지 성공한다고 봅니다. 반박할 수 있는 사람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, 이 말에. 자, 아무튼 좀 뜬구름 잡는 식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 않나 싶지만, 예, 처음에 제가 할 때 제일 어려웠던 부분은 어떻게 하지? 뭘 해야 되지? 좀 그랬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사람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, 저는. 그래서 유료 강의는 뭐 자금도 없었고요. 유료 강의 들을 뭘 들어야 될지 모르겠고 사기 당하기도 싫고, 그래서 무료로 널브러져 있는, 퍼져 있는 그런 정보를 지금은 문 닫은 유튜버들 많습니다. 그런 여러 사기꾼 새끼들도 많아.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조금 그 사람들 수준 아니면 그 이상의 수준이 돼서 그 사람들의 말을 내가 약간 돌아봤을 때 사기꾼 같은 새끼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. 아닌 사람도 있지만 아무튼 여러 사람들의 여러 말들을 다 들어보고 책도 많이 읽어보고, 그러니까 내가 편향되고 하나에 치우치지 않게 유료 강의를 초반에 좀 거르시고, 유료 강의를 거르시고 무료로 널브러진 유료, 그리고 10,000원대에 괜찮은 책들 있잖아요. 많이 팔린 책들, 그런 것들도 많이 사서 읽어보시고 그림을 그려보시고 나만의 공약집을 펼치고, 예, 나만의 길을 좀 그려라. 그리고 그 길을 걷다가 넘어지거나 실패하거나 아니면은 헤맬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앞서갔던 사람들을 찾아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유료 강의를 듣고 만나고 뭐 그렇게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저는 뭐 만나지는 않았는데 그래서 제가 덜 성공했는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못 만나고 있는데 뭐 안 만나고 있는 거죠. 사실 자제하는 거죠. 7,000명 막 그러니까 아니잖아요. 예. 한 2,000명대만 돼도 다시 스터디나 알코올 모임을 <clears throat> 할까 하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사람 만나면서 얻는 게 또 많더라고요.
다 얻기만 하는 건 아니겠지만 에너지도 얻고, 뭐 그렇습니다. 아무튼 뭐 또 말이 옆으로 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예, 힘내시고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. 좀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. 금리도 계속 오르니까 어떻게 돼요? 금리가 오르니까 한 5억 빌리면은 한 달에 내야 되는 돈이 100 몇십만 원씩 나가요. 3억만 빌려도 뭐 그렇게 나가요. 그러면 쓰는 돈이 적어지겠죠. 그리고 비트코인도 반토막 났더라고요. 주식장도 좀 하락세입니다. 예, 부동산도 그렇고요. 그리고 뭐 자영업자들도 힘들어하고 돈을 안 쓰죠. 그러니까 힘듭니다. 힘드니까 뭐라도 해볼까 해서 온라인 셀러들이 많아지는 거고, 내가 물건을 사입하기는 무서우니까 위탁 상품이 늘어나는 거고, 그러니까 내게 아니니까 또 마진 없이 막 털려 그러고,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좀 온라인 셀러들이 힘들지 않을까. 예. 이런 메타인지를 가지고 내가 어떠한 위치, 어떠한 포지션으로 가야 될지 좀 고민해 보시고, 예, 해보세요. 아, 그리고 제가 뭐 카페24 뭐 세팅하는 거나, 지금 요즘 저도 좀 바빠가지고 못 올리고 있는데 세팅하는 것도 지속적으로 올릴 거고요. 새로운 재생 목록 하나 만들어서 한 20강까지 정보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. 뭐냐면 아이템을 고르는 방법부터 해서 시장 조사를 하고, 가격 선정을 어떻게 하고, 광고 세팅은 어떻게 하고, 그 다음에 고객 관리는 어떻게 하고, 패키징이나 뭐 그런 것들 1부터 20까지, 예, 따라오면 되는, 약간 떠먹여주는 그런 느낌? 한번 해볼까 해요. 예, 재밌을 것 같고 도움 될 것 같고, 대신 내가 뭐 여력이 돼야지 하지, 그죠? 아무튼 집에 가봐야지. 끊을게요. 안녕. 끊는 게 아니잖아, 이게 꼭 전화하는 것처럼. 예, 마칠게요.